색깔 대비했을 때 본인이 거울 한번 봐주시고요. 본인한테 가장 어울리는 색상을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면접 과정은 동영상으로 녹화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을지대학교가 취업률 일 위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비결이 혹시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취업 준비생분들에게 한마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어, 많이 힘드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을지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이삼학번 윤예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을지대학교가 취업률 일 위를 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전국 사 년제 일반 대학교 기준 무려 팔십 점 사 퍼센트라는 취업률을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진로취창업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여해보면서 그 비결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진로 취창업센터 체험하러 왔는데 오늘 어떤 프로그램 참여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 퍼스널 컬러랑 AI 모의 면접 한번 진행.
아, 네.
퍼스널 컬러 체험하러 갈게요. 일단 좀 앉아주시고, 자, 혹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들어봤나요?
네, 드론 많이 봤는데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많이 봤어요.
네.
우리 이제 각자 사람마다 본인 이미지랑 어울리는 색깔들이 있는 거는 알고 있죠.
네.
취업을 할 때 면접이 되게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면접을 할 때 본인이 어떤 색깔의 어떤 메이크업을 하는지, 어떤 색깔의 옷을 입고 갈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최근에 우리 학생들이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우리 취창업센터에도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일 학기, 이 학기 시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오늘 본인의 퍼스널 컬러를 한번 찾아보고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퍼스널 컬러에는 전체적으로 두 가지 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웜 톤과 쿨 톤이 있는데 웜 톤은 보통 옐로우 베이스가 이제 들어가는 색깔들이 많고 쿨 톤은 블루 베이스로 이루어지는 색깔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웜 톤인지 쿨 톤인지를 우리가 찾기 위해서 자, 이런 키트를 갖고 한번 이렇게 얼굴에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대보시고, 자, 이 색깔 대비했을 때 본인이 거울 한번 봐주시고요.
네.
전체적으로 내 얼굴이 좀 더 밝아 보이고 tone up돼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 톤을 지금 일단 전체적인 톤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음,
네.
요거도 한번 대보실게요.
음, 네.
네, 이렇게 같이 이것도 한번 대보시고 저쪽 컬러도 한번 대보셔가지고 좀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워 보이는 컬러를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음. 얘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음.
자, 이쪽에도 보면 굉장히 지금 좀 선명한 톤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봄, 웜 톤에서 약간 봄의 어떤 느낌이 많이 나는, 예, 웜에 해당하는 지금 편인 것 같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옷을 어떻게 맞춰 입을지를 우리가 조금 한번 이 색깔별로 한번 대보는 걸로 할게요.
음, 봄, 봄, 웜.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쿨은 계열을 가지고 본인한테 가장 어울리는 색상을 하나씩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첫 번째 색상 지금 보시면은 쿨 윈터 색상이고요.
음,
자, 하나씩 넘길게요. 두 번째 색상 이제 웜 스프링 톤이에요.
어, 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웜 스프링 톤인데 조금 채도가 올라간 느낌이죠.
음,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은 warm autumn 가을 톤인데 어, 첫 번째, 두 번째보다는 조금, 네, 조금 느낌 한번 봐주시고요.
음, 네. 음,
그 다음 톤은 이제 웜 가을 톤인데 자, 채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우리 얼굴이 조금 밝아지는 느낌보다는 조금 다운되는 느낌이 들고 있죠.
음, 네, 네, 네.
립 같은 경우도 조금 진해 보이는 색깔이 있잖아요.
네.
약간 같은 레드라도 여긴 좀 밝은 레드인데 약간 아예 조금 탁해 보인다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했을 때 탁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네, 네.
약간 좀 채도가 높은 레드가 좀 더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네. 핑크에 가까운 것보다는 약간 어두운 와인빛에 가까운 채도가 있는 레드가 조금 더 본인한테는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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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우리가 퍼스널 컬러를 할 때는 베이스 메이크업 다 지우고, 예, 그냥 본인의 완전 쌩얼?
아, 음, 음.
쌩얼로 해봐야 되는데 지금 조금 그래도 진한 건 아니지만 화장이 조금 돼 있어가지고 오늘 퍼스널 컬러 체험해보니까 어땠어요?
네, 네, 네. 네, 제가 평소에 퍼스널 컬러 정말 너무 궁금했었는데 사실 비싸잖아요. 그래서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처음 하게 됐는데 이렇게 봄 웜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었고 이제 나- 앞으로 면접할 때 의상 선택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센터의 다른 프로그램 에이아이 면접 시스템 체험하러 가실게요.
네.
저희 여기 에이아이 시즌 면접실인데 지금 한번 우리 면접 연습해볼게요.
네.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거는 에이아이 관련 면접 프로그램이고요. 시작을 누르면 에이아이 면접, 모의 면접을 연습을 할 수 있는데 혹시 지원하고 싶은 병원이나 회사 같은 거 있으면 적어주면 되세요.
네.
이렇게 하고 이거 누르면 되나요?
네. 그걸 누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질문이 생성이 되거든요.
네.
그런 다음에 면접실로 이동하기를 누르면 모의 면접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음, 네, 네.
한번 해볼까요?
연습 중 면접관 영상을 숨길 것인지 볼 것인지 정하고 준비가 되면 면접 응시를 선택하세요. 화면에 자신의 모습이 보이고 목소리를 냈을 때 마이크 측정기의 움직임이 표시되면 계속을 선택하세요.
지금부터 면접 과정이 동영상으로 녹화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물리치료사로서의 경험이나 교육 배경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어, 네, 저는 제가 직접 건강에 안 좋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 건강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약간 수술이 아닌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우리 건강을 회복하고
운동을 통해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흥미를 느껴서 우리 물리치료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우리 물리치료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을 좀 운동을 통해서 기능을 회복시키고 좀 나은 삶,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습니다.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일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신입으로서 팀 내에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구상을 말씀해 주세요.
음, 운동을 해온 게 있기 때문에 좀 운동에 대한 아직 신입이지만 그래도 어떤 일이 있어든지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나 리더십이 있기 때문에 좀 환자들에게도 좀 친절하게 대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팀 내에서 분위기를 좀 좋게 이끌어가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은 이렇게 녹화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와, 저도 면접 이걸 처음 해봐가지고 갑작스럽게 하게 돼서 질문이 좀 급하게 만드느라 어색하긴 한데 이렇게 응답 시간 속도에 대한 피드백도 주고요. 또 표정, 감정 전달, 시선 처리, 움직임까지 확인해줍니다. 면접관에게 면접 동안 어떤 저 모습을 해줘야 되는지 목소리 크기나 높낮이도 잘 해주거든요. 면접이라는 게 생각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직접 말을 해보면서 연습을 해야지 느는 거기 때문에 저도 아직은 삼 학년이지만 이제 취업 준비할 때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취업 준비하실 때 꼭 이거 에이아이 면접 잘 활용하셔서 취업할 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진로취창업센터에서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를 해봤는데요. 어, 이런 지원이면은 왜 취업률 일 위를 했는지 정말 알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센터장님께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그 전에 센터장님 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을지대학교 진로 취창업센터장을 맡고 있는 미용 화장품과학과이자 화장품과학 전공의 전공장 이창섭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그럼 제가 첫 번째 드릴 질문은 우리 을지대학교가 취업률 일 위를 했잖아요. 그럼 그 비결이 혹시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우리 을지대학교는 어, 다른 학교와 달리 수년간 취업률 일 위를 어, 이루고 있는데요.
음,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를 꼽자면 음, 책임지도 교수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책임지도 교수제는 학생이 진로 설정부터 졸업하여 취업할 때까지 책임지도 교수가 밀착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학생과 함께 공유하고 또 여러 가지 취업 상담을 통해서 어, 취업할 때까지 책임을 지고 지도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아, 네, 저도 일 대일로 지금 지도 교수님이 계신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왜 일, 이 비결로 꼽으신지 이해가 갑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우리 학생들이 취업 준비를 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우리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해 본 결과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본인의 적성과 진로에 대한 불확실, 그리고 어떻게 취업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여러 가지 부담감과 자신감 결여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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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여러 외부 전문가와 내부 컨설턴트를 통해서 이 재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력서 작성법부터 여러 가지 AI 모의 면접이나 아니면 퍼스널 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면접을 용기 있게 잘 볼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을 많이 하였고요.
음, 음,
아울러 우리 학생들이 어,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취업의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음. 네, 앞으로 정말 많은 프로그램이 더 많이 개설되고 또 많이 홍보가 되어서 우리 학생들이 많은 참여를 했으면 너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우리 이제 신입생들이 오잖아요.
네.
그런 신입생들을 위해서 우리 일 학년 때부터 준비하면 좋은 취업 스펙이나 이런 경험 같은 게 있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네, 먼저 어, 취업 준비를 위해서는 자신의 적성을 잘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 진행하는 적성 검사나 흥미도 검사 같은 게 있어요.
음, 네. 음,
거기 성실히 참여하셔서 본인의 성향을 마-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관련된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졸업한 선배들의 멘토 멘티 활동이라든지 여러 기업 탐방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어, 센터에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그런 기회도 넓혀보고 동기부여를 가지는 것이 취업을 하는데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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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신입생분들 잘 들으셨죠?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 활용하셔서 우리 면접이나 취업 준비할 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우리 취업 준비생분들에게 한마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어, 많이 힘드시죠? 우리 경기도 어렵고 또 요즘에 채용 시장 자체가 많이 다운이 돼 있어서 여러 가지로 어려울 줄 압니다. 하지만 우리 을지대는 다양한 어, 프로그램과 여러분들의 역량으로 매년 일, 이 위의 취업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와 자기 자신을 믿고 열심히 준비한다면 얼마든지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 혹시 필요한 도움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센터로 연락 주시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을지대 재학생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